자, 가야사 배틀 네 번째 시간인데요. 이번 네 번째 시간에서는 이번에 합천 박물관에서 토론할 때 자기가 일본에서 약 30년간을 고분군을 연구했다는 분이 출연해가지고 주장을 피웠습니다. 이덕일 교수하고 관련된 이제 정암 교수라든지 김수지 선생님이라든지 이분들께 나는 일본에 30년간이나 연구했는데 당신들은 거기 가봤냐? 가봤냐 하면서 어때요? 아주 뭐 말 그대로 어떻습니까? 가보지도 않으면 말하지도 말아라, 이런 식으로 어떻습니까? 몰아붙인 분이 박모씨인데요. 자, 그분의 주장에 대해서 제가 내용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분이 박력 있게 그걸 자꾸 주장하는 거예요. 제 기억에 남는 것이 제가 일본에서 30년을 살았다고 했는지 연구를 했다고 했는지 하여튼 30년을 엄청나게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당신들 거기 가봤냐? 여러분들 우리나라 저 고구려에 연구한 사람 박사학위 띄어가지고 요즘 어떻습니까? 민족사학을 유사사기라고 주장하는 저 모 카톨릭 모 교수 있죠? 젊은 아이. 그와 고구려 박사학위 논문은 앉아가지고 뭐냐? 컴퓨터로서 연구한 겁니다. 컴퓨터 자료 뽑아가지고. 어? 그런 식으로 한다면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역사학계 현장 가가지고 어떻습니까? 논문 쓴 사람 별로 없어요. 어? 그런데 이제 여기서는 와가지고 자기는 현장 연구했다고 30년 연구했는데 당신들은 거기나 가보고 주장하냐, 이런 식의 논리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학술대에서 본다면 그건 결례고 쪽팔리는 겁니다. 그런 말 쓰면 안 돼요. 그죠? 근데 문제는 뭐냐? 저는 그 양반에 대해서 30년을 일본에서 연구를 했다는데 도대체 뭘 봤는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그분께 묻고 싶습니다. 자, 자기가 일본에 30년을 살았다는지 연구했다는지 잘 못 들었는데요. 고분군을 찾아다녔는데 전부 다 무덤이 일본의 형태지 왜 무덤의 형식이지 가야식이 아니다. 가야식을 본 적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일본 열도에 가야 무덤이 가야에 어떻습니까? 유적이 그리 많이 나옵니까? 어? 왜 일본 열도에 전체 열도에 가야가 그렇게 많이 유물이 나옵니까? 근데 이 양반은 특징이 뭐냐? 무덤만 봤다 이거예요. 무덤을 보니까 이거는 가야식이 아니라는 거라. 안에 내용물은 절대로 이야기 안 해. 끝날 때까지도 내용물을 이야기 안 하고 끝났습니다. 이 양반은. 그러면서 뭐냐? 나는 30년간 일본에서 연구했다. 요것만 주장하다가 끝난 분이 박모 씨입니다. 그러면서 뭐냐? 거기에 가보기는 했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을 비아냥거리면서 어떻습니까? 팔짱 끼고 보면서 봤죠. 여러분. 자, 이분이 30년간 무덤만 봤다는데 왜 무덤 안은 안 봤을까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께 이제 이분이 무덤만 보고 왜 무덤 안을 안 봤는지를 이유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자료는 제가 이제 김해 박물관 때 강의 때 여러분들 공개를 한 자료입니다. 이 자료는 여러분들 국내에 거의 공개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 자료 가지고 이야기하신다면 아무도 이야기 안 할 겁니다. 우리나라 학자들. 저 일본에 어떻습니까? 전방 후원묘가 어떻고 뭐 하는 사람들, 저 남부지역 영산강의 전방 후원묘가 일본의 왜식이다 하면서 그 주장하는 인간들, 이 유튜브 보면 절대로 그 이야기 안 할 겁니다. 이 정보가 우리나라에 공개를 거의 안 됐습니다. 모르고 있습니다. 가야 하는 사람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가야의 다양한 철갑을 보시기 바랍니다. 철갑 보십니다. 가야는 저렇게 철제 무기를 해가지고 철의 왕국이라 표현했죠. 그죠? 그래서 저 철의 힘을 가지고 어떻습니까? 왜의 초기 어떻습니까? 고조선 다음에 일본 열도를 싹 쓸어문 사람들이 뭐냐? 가야 세력입니다. 바로 김수로왕의 딸과 김수로왕의 아들이 등장했다는 기록이 일본 서기, 일본 내용에 등장하는데 아까 이야기했죠? 우리나라 가야 사는 사람들은 김수로왕의 건국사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이 왜로 아는 거예요. 외로. 외로 압니다. 외로 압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냐? 그때 왜는 일본 열도, 왜의 열도는 철기를 다룰 수 있는 기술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말 하대요. 아, 철기를 다루는 기술이 없었지만도 철정을 사가지고 일본에서 했다고. 배꼽 짰습니다. 제발 좀 쪽팔리는 소리 하지 말고요. 고고학 모르면 그만 입 다물고 가만히 있든지. 철정을 사가지고 가서 했다고. 어? 철정을 사가지고 공격하는데 미쳤다고 왜한테 가야에서 철을 팝니까? 어? 전쟁으로 올 건데 뻔히 안 되는데 왜 팔아 거기에? 어? 앞뒤 생각도 없이 다 거짓말 치고 하는 거 보면요. 어? 왜 철기 기술이 없다는 거 뻔히 국민들이 아는데, 어? 아, 없었지만 철정을 사갔다. 그때는 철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개소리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됩니다. 어? 아, 그때는 철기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아니, 전쟁하는데 지금 뭡니까? 우리 전쟁을 한다면 지금 뭡니까? 보면 자기들은 작대기 들고 다니고 어떻습니까? 한쪽은 속된 말로 미사일 쏘는데, 아, 그때는 미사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런 개소리 하고 자빠졌고, 이번에 토론회에도 보면요. 참, 제가 그 이야기 듣고, 야, 전에 이덕일 소장님이 뭐냐, 김인구 교수하고 소송에 걸려가지고 어떻습니까? 법원에서 직접 판사들이, 검사들이 앉아서 가야사 통으로는 세미나를 했습니다. 역사상 처음으로. 그때 판사들, 검사들 머리 터지게 일본서기 공부했습니다. 법정에서 재판 붙을 때, 그때 모 사람이 그랬어요. 아, 일본에는 왜에서는 그때는 철기 기술이 없었으면 있는지 아냐 물어보니까 어때요? 아, 그때도 하는 말이 뭐냐. 아, 그때는 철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소리가 요번에 또 나왔습니다.
이게 상식을 무시하는 발언. 상식을 무시하는 발언. 철기가 중요하지 않고 그때 뭐 중요하다는 거예요, 보면. 그 철기 기술 가지고 어떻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나라에 고대사 공부할 때 뭐라 합니까? 아, 이만희 철기 기술을 가져와가지고 고조선을 강력하게 만들었다고. 왜 그 소리는 왜 해? 어? 우리나라 고조선이 나라가 아니라며. 단군이 신하기 때문에 나라 꼬라지가 개판이었는데, 어? 이만희 철기 가져와가지고 우리나라를 강력하게 만들었다며. 그러면서 왜 가야사 이야기할 때는 철기가 중요하지 않다고 그런 개소리 하냐 말이야, 보면. 어? 그 양반 이름을 하나 이야기는 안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야의 다양한 철가 보시고요. 이것이 우리나라의 저 영암에 있는 전방 후원묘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저 밑에 내려가 보시면 더 큰 게, 이거는 제가 가봤는데 좀 이렇게 눈으로 운에 옆에 보시면 바로 확인하는 겁니다. 하지만 저 밑에 내려가 보시면 어때요? 아주 큰 전방 후원묘가 있죠. 그 영상 제가 다 떠가지고 여러분들께 직접 답사해가지고 공개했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자, 이런 무덤을 가지고 왜계다 하는데, 그러면서 자, 언론에 보십시오. 전부 다 왜계로 밀어버리죠. 왜계가 있었다, 왜계 있었다 다 저렇게 주장합니다. 근데 저 왜의 실체가 누군지를 이야기 안 하려는 게 그 시대 때. 저 외, 자기들 주장하는 저 왜가 누구의 왜냐를 생각하다 보면 답이 나올 건데 그 이야기는 절대로 안 해요. 한국하고 떨어진 왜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아시죠? 왜의 초기는 어딥니까? 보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미생문화는 어떻습니까? 미생문화는 뭐죠 보면요? 원래 고조선계고 그 이유는 어떻습니까? 가장 먼저가 뭐가 나오는 게 뭐죠 보면요? 바로 가야계, 그 다음에 백제, 고구려, 신라계가 나옵니다. 어? 그런 왜의 실체를 이야기하면서 왜를 이야기해야 되는데 꼭 저 왜는 어때요? 그 왜가 아니라 일본 독자적인 왜로서 설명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일본도 그렇고요. 왜? 자기들 고대사의 비밀을 이야기를 안 하려 하니까. 자, 이 나와 있고, 이게 여러분들 위에가 뭐냐면 16세 인덕왕릉입니다. 그리고 밑에가 15세 응신왕릉에 어떻습니까? 전방 후원묘 형태입니다. 그죠? 이것이 일본 열대는 뭡니까? 이렇게 많습니다. 이것도 다 표시한 게 아니에요. 저렇게 전방 후원묘가 나오는데 우리나라 학자들이 그렇죠. 다수의 대부분의 전방 후원묘가 일본에 있기 때문에, 열도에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남부에 있는 전방 후원묘도 뭐다? 그 아류다. 이 사람들이 건너와서 만든 것이다. 거꾸로 절대로 이야기 안 합니다. 그래서 초기 전방후원묘를 이야기할 때는 뭐라 했냐면 이 전방후원묘가 우리나라 대마도 하면서 일본 열도에 가서 문화를 만들었다. 이런 식으로 초기에 연구한 학자들이 있는데 이것이 세월이 지나면서 완전히 역전대가 돼요. 뭐냐?
왜의 전방 후원묘 그룹들이 우리나라 뭡니까? 남부를 차지했다. 이렇게 이제 만들어졌죠. 지금은 뭐냐? 여러분들 어떻게 합니까? 지금도 그것을 왜라고 주장하는 우리나라 저 한겨레 신문이라든지 몇 사람 학자들이 그 신문 쓰는 논술 기자들이 그렇게 씁니다 보면. 자, 이렇게 이제 쭉 여러분들 보시면 외계 이게 전방 후원묘가 있고, 대마도에 가보시면 전방 후원묘의 원형이 있습니다. 제가 사진 찍어 올린 거 제 유튜브에 올려놨습니다. 다음에 대마도 한 번 더 가면 아예 그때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 뭐냐? 그 일본에서 30년간 연구했다는 그 박씨는 어떻습니까? 무덤의 형식이 전부 다 우리나라가 아니라 외계라고 했는데 중요한 게 뭡니까? 무덤의 형식이 동그라미든 사각형이든 중요한 게 뭐죠? 그 안에 주인공이 어떤 사람이냐가 중요하죠. 어떤 사람이 누워있는지가 중요하지. 왜 그 말은 그때 끝날 때까지 말 안 해. 안 하면서 어떻습니까? 아, 무덤이 무슨 식이기 무슨 식이다. 그 어려운 이야기 왜 해? 누워있는 양반이 어느 양반이냐 설명하면 끝나는 게임이잖아요. 고분은. 그죠? 여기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사이토바루 유적인데 뭐 여러분 아시죠? 바로 일본 천황가의 뿌리가 되는 겁니다. 일본 천황가의 뿌리가 되는 고분군의 무덤은 뭐냐? 거기 나온 여러분들 철가 뭡니까? 철가 모조 보면, 철모조 보면 철모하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지산동의 가야 철모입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같습니까? 다릅니까? 위에 가야 고려 쪽에 어떻습니까? 고령 쪽에 있는 것은 위에 요리 동그란 게 떨어진 거죠. 밑에 봐요. 나머지 어떻습니까? 100% 싱크율 100%입니다. 똑같습니다. 그죠? 자, 일본 천황가에 연결된 철모, 그리고 우리나라의 고령 지산동의 가야 철모가 100% 똑같습니다. 어디가 선일까요? 아시죠, 여러분들? 왜 일본이 우리나라를 침략하고 난 뒤에 제일 먼저 가야 고분군을 털었는지 아시겠죠? 자기들 뿌리가 거기 나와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우리나라에는 정보가 요만큼 알려졌습니다. 여러분들, 요 정도까지입니다. 자, 요 정도가 뭐냐? 아, 우리나라 고령 가야 철모하고 사이바트로 뭡니까? 사이토바루 고분군하고 철모가 같다. 요까지가 이제 공개됐는데, 그래서 우리나라 학계에서는 당황을 하면서 뭐냐? 아, 서로 교류를 했다. 교류. 아, 교류했지. 근데 왜 우리나라 고령의 고령 무덤의 주인공이 일본의 수입산 왜 철모를 왜 써? 말 안 되죠. 그거는 교류가 아니라죠. 그러면 여기 철모는 어디로 간 겁니까? 가야계의 철모가 일본에 간 거야. 여기 왜 가서 쓴 거 아니에요. 바로 천황가에 어떻습니까? 일본 천황가의 뿌리가 가야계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무슨 교류야? 어?
그래, 철모를 저쪽 가보니까 철기 문화를 교류했대. 또 배꼽 짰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저 말은 뭐예요? 보면 말은 돌려치지만 똑바로 말하면 돼. 저 고려 지상동 가야 철모가 뭐다? 그때 외에서 수입한 철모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장난치는 인간들 많습니다, 우리나라 학자들. 자, 여기서 끝나면 그냥 서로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른 정보를 다 공개를 했죠. 자, 여러분들. 여기에 여러분들 우리나라 보시면 어떻습니까? 외 겹주 이쪽. 자, 여기 나오죠. 김해 박물관에 가보시면 서로 교섭과 교류의 상징적 유물로서 외계 갑주를 이야기했다. 이게 외계 갑주라고, 우리나라 갑주라고 표현 안 하고 외계 갑주라고 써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 표현 같습니까? 이 거짓말이죠. 이거는 외계 갑주 아니에요. 왜 자꾸 장난칩니까? 자, 이게 보세요. 어? 앞에 보시죠. 자, 여러분들. 자, 요게 가야의 갑주입니다. 가야의 기본적인 갑주. 자, 그런데 이것이 어떻습니까? 자, 철모도 똑같은 게 나왔어. 철모도 똑같은 게 나왔어요. 근데 또 여기 보면 갑주가 나오는데 이거는 외계 갑주래. 외계 갑주. 그럼 뭐냐? 속된 말로 서로 교섭하면서 우리나라 수입했다는 거예요, 그때. 어? 철기 기술도 없는 외에서 철갑옷을 뭡니까? 수입을 했어? 자, 여기까지도 다툼의 여지가 있습니다. 그럼 나머지 여러분들 결정적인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건 아까 고령의 동일 갑주가 일본에서 어떻습니까? 일반의 갑주와 똑같은 동일 갑주가 우리나라 지상동 고분 나왔다는 거, 그 이야기 다시 한번 여러분 확인해 시켜드립니다. 전부 다 뭐예요? 자, 왜 접촉했다? 이해관계로 접촉했다 나왔죠. 저기 말 돌리치는 거 봐요. 말 가지고 장난치는 인간들 저렇게 글을 씁니다. 자, 여러분 제가 일본을 직접 다녀왔던 겁니다. 자, 가가지고 그 여러분들 인덕천왕릉에 어떻습니까? 주변에 있는 박물관을 직접 발견해 특별 전시회까지 보고 다 왔습니다. 거기서 여러분들께 확보한 자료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보여드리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어때요? 저렇게 많은 고분군에 대해서 소개가 나왔죠. 이제 유적도 여러분들 여기 소개 나온 거 쭉 나오죠. 유물 잘 보십시오. 아마 눈에 탁탁 띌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그 고분군 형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사카부 쪽에 보시면 저렇게 고분군이 큰 고분군하고 쭉 연결되어 있고요. 보면요. 자, 이렇게 쭉 현재 옛날에 한 100개 정도 있었는데 지금 약 44개 정도 있답니다. 나머지 싹 밀어버리고요. 아마 거기는 어떤 유물이 나왔을까요? 자, 오사카 가보니까 거기 어떻습니까? 박물관에 등장한 배하고 우리나라의 김해 박물관의 배하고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이게 교류, 이것도 교류고 수입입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자, 오사카에 있는 박물관의 배, 우리나라 김해와 호림박물관에 있는 가야배를 비교해 보십시오. 여러분들, 저게 교류의 산물이에요. 어? 자, 여러분들 눈으로 이제 확인시켜 드립니다. 또 토기입니다. 자, 오사카 사카이시 토기 여러분 보시면 아마 잘 보시면 어느 토기인지 눈으로 그냥 확 보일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보이죠 보면요. 그 다음에 파형동기, 우리나라 김해 대성동 저기 나오면서 발칵 뒤집혔죠. 일본이 왜? 파형동기는 고향은 자기들이 했는데, 뿌리가 자기들이 했는데, 여러분들 김해에서 그대로 그 이전에 파형동기가 나왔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자, 나오고요. 더 중요한 거. 자, 여러분들 오사카 사카이시 박물관의 투구하고 우리나라 투구를 여러분들 가야 투구를 보시기 바랍니다. 같습니까? 다릅니까? 자, 눈으로 확인 다 되셨죠? 자, 그 다음 그 큰 고분군, 인덕천황의 고분군을 복원시킨 모습이 요겁니다. 여러분들, 저 일본의 가장 큰, 세계에서 가장 큰 고분군의 주인공이 입었던 옷이 이 철갑옷이에요. 철모예요. 여러분들 어디 겁니까? 앞에 보셨던 고령입니다. 우리나라 가야 철모입니다. 요거 우리나라 학자들 절대로 이야기 안 하죠. 지금까지 한 사람도 이야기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 유튜브에서 계속 이제 공개해드리는데 보면요, 많이 인용해 주시고, 일본 천황가의 가장 큰 인덕천황이 어떻습니까? 고분군의 갑주는 뭐다? 100% 우리나라의 가야의 갑옷입니다. 그리고 저기 또 뭐가 나왔습니까? 여러분들? 백제의 개의 칼이 또 나오죠. 보면요. 백제계. 그럼 뭐냐? 그 시대 때 가야와 백제가 주세력으로 공존했다는 그 문화, 이런 쪽으로 해야지 무슨 왜하고 교류를 합니까? 어? 저 전방 후원묘의 주인공이 가야의 갑옷을 입었는데 백제의 칼을 들었다. 이거하고 왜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근데 무덤의 형식은 일본식이라고 왜식이라고 우리 일본에 30년 연구한 사람들 했다고 그 발언한 사람들 보십시오. 절대로 유물 뭐 나왔는지 이야기 안 하죠. 또 가보겠습니다. 이게 끝나면 게임 끝나겠죠. 여러분들. 그 주변의 고분군에서 나온 수많은 수많은 철모하고 갑주 보십시오. 다 누구 겁니까? 왜 무덤 형식만 이야기해? 무덤에서 뭐가 있는지를 나오는지를 이야기를 왜 안 해? 어? 그러면서 30년 연구했다고 도대체 가서 뭔 연구했어? 어? 뭘 보고 뭘 연구했다는 뜻입니까? 어? 다 고령에 나온 철갑옷, 가야의 철갑옷이잖아요. 어?
자, 여기도 어떻습니까? 이 고분군도 털었는데 똑같아. 똑같아. 무덤 형식이 왜라고? 그래, 왜다. 그래, 자기 주장하도 왜식이야. 근데 왜 가야의 철갑옷이 다 들어있어? 왕이 왜 우리나라 걸 속된 말로 명품, 그 시대 명품, 가야 명품 철갑옷을 왜 입고 있어? 어? 여기는 뭐가 나옵니까? 이쪽 고분군에서는 전방후원에서는 여러분들 뭐가 나옵니까? 여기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건 어디 거예요? 여러분들 공주에서 나온 금동관하고 보세요. 어디겠습니까? 여러분들 일본의 왕 어떻습니까? 전방후원면은 요게 나왔는데 요건 어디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봐요. 우리나라에서 나온 거하고 비교해봐요. 어디 겁니까? 어? 우리는 누구 거예요? 보면 공주가 고구려 백제 신라 중에 어디예요? 그런데 무슨 무덤의 형식이 뚜껑이 어떻다는 그런 소리 왜 해? 들어 누워 있는 사람이 이걸 머리에 씌고 있는데, 어? 또 조그만 전방후원에서 발굴된 것이 요게 쌍어문입니다. 요 쌍어문이죠. 여러분들 쌍어문. 응? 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자, 본인이 30년 이상 살면서 뭐 연구를 했다고 했는데 고분군 다 봤다고 했는데 도대체 뭘 보고 다녔는지 무덤만 자꾸 이야기했는데 도대체 왜 끝날 때까지 무덤의 내용물은 이야기 안 하는지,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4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더 이상 뭐 말하는 것보다 그냥 논리적으로 여러분들 잘 판단해 보시고요. 참 우리나라 가야사 문제가 무엇이 문제인지 한번 들어보시고, 자, 많은 도움 주신 분들 항상 아이디어, 자료, 메일로, 제 메일로 여러분들, 제 메일은 LWY입니다. 1이 아닙니다. LWY로 쭉 해가지고 좋은 자료라든지 있으면 제가 그걸 가지고 다음에 유튜브 영상을 해가지고 우리 국민들에게 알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자료라든지 자료가 있으면 그냥 가지고 있지 마시고요. 주시면 제한테 보내주시면 그 보내주신 그분의 이름으로 성함을 넣어서 직접 공개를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제 자료를 안 씁니다. 저한테 지금까지 자료 주신 분들은 전부 다 저는 그분들에 대해서 원천을 밝혀드렸습니다. 그분들에게 또 긍지도 느낄 수 있게끔 다 이렇게 하니까 보면요. 하여튼 좋은 자료 꼭 이것은 한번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 있다면 메일로, 요즘은 댓글이 많이 달리기 때문에 댓글 볼 시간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메일로 여러분들이 전해주시면 제가 이 말씀을 계속 이렇게 그걸 받아들여 가지고 진행을 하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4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여러분들 그 남원을 기문으로 장수를 반파로 주장한 우리 교수님의 주장에 대해서 마지막, 그리고 또 사회자가 또 오버해가지고 나온 경우 있는데 이번에 남원에도 그분의 주장을 마지막에 5부로 들어드리면서 가야사에 대해서 가야 배틀 마치겠습니다. 오늘 4부는 여기서 매듭 짓겠습니다.